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향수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는 짜잔, 샤넬입니다. 샤넬 중에서도 제일 판매량이 많았다는 샤넬 넘버 5예요. 샤넬 넘버 5인데, 자, 한번 봐주세요. 왜 이렇게 넓적하게 생겼느냐 의아해 하실 손님들이 <laughs> 제가 <laughs> 판매를 제가 몇 년 동안 했다 보니까, 향수 판매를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, 뭐 손님들 이게 입에 뱄나 봐요. 자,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저희 시청자님들 왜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는지, 얘는 리미티드 여행용 패키지로 나온 제품입니다. 뚜알렛 제품이 원래 50ml랑 100ml 이렇게 두 가지만 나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나오는데 여행 패키지라고 해서 20ml씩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품 먼저. 저 이렇게 끼니까 전문가 같죠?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, 교체하는 방법이 껴있고요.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. 교체하는 방법이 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윗둥을 보면 엠블럼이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엠블럼이 이렇게 찍혀 있고 트위스터입니다. 이렇게 딱 돌려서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교체할 수 있는 리필액이 하나, 또 하나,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고 이 안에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안에 하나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하나의 용량이 20ml거든요. 20ml, 20ml, 20ml 해가지고 60ml가 들어가 있습니다. 60ml에 12만 6천원입니다. 12만 6천원. 보통 일반 향수 선물해 주시는 것보다도 이런 패키지 있으면 더 오래 가요. 얘네들을 보관하기가 더 서늘한 곳에다 보관을 하고, 그리고 20ml 다 쓰면 교체만 해주면 또 20ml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큰 거, 이게 어떻게 유용하게 쓰이냐면 보통은 50ml, 100ml 정도를 구매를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일부러 공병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공병에다 옮겨 담으신 다음에 핸드백에다 넣고 다니세요. 거의 다. 공병에 옮길 때 흐를 수도 있고 그러면 굉장히 아깝습니다, 향수는. 자, 그러면은 교체를 어떻게 하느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돌렸죠? 돌리면 나오죠? 이게 지금 향수가 나옵니다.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새 거라서 안 나오네요. 아, 또 다른 팁! 향수는 처음 새 거를 사시면 3번 정도 분사했을 때 향수가 안 나옵니다. 그 공기가 아예 막고 있기 때문에 이 사용했던 향수는 뿌리면은 단번에 나와요. 근데 처음 쓰시는 향수는 3번 정도 뿌려야 분사가 됩니다. 지금 한 번 했죠? 두 번째 나오네, 얘는. <laughs> 그럼 누군가가 두 번을 눌러보고 시타를 한 거예요. 자, 이게 향수가 분사가 됩니다. 이걸 만약에 다 썼다 그러면은 이 위에를 잡아 당기시면 돼요. 그냥 굉장히 쉽죠?
그냥 이 상태예요. 다시 돌리면 들어갑니다. 돌리시고 위에 나와 있는 스프레이 부분을 잡아 빼시면 되세요. 그냥. 자, 그냥 빼시면 되고, 이 리필액을 갈아 끼울 때는 이 위에 분사구 그냥 잡아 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, 제품이. 그러면은 새로 뭐 바꾸실 거 아시죠? 그냥 위로 잡아 당기시면 되세요. 그럼 똑같은 모양이 나옵니다. 반대로 이렇게 껴주시고 반대로 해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은 이걸 꼈다 생각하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됐죠? 됐죠? 자, 이러면 끝입니다. 제가 향수를 판매를 할 때 샤넬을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. 샤넬 넘버 5 있냐고. 샤넬 넘버 5 있어요? 어떤 아줌마 맨날 찾아와서 한 번도 안 샀는데 오자마자 맨날 그 엘리자베스 아덴 5번가 그거 막 몸에다 진짜 막 이렇게 뿌려, 진짜 많이 뿌려요. 진짜 딱 보면은 욕 나올 정도로 많이 뿌립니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 눈을 딱 보고 난 이 향이 제일 좋아. 샤넬 넘버 5. 그분이 정말 기억에 남는데, 아주머니 샤넬 넘버 5는 이 제품입니다. 제가 이 제품도 즐겨 써요. 그거 아시죠? 어떤 사람이 어떤 향수를 쓰느냐, 남자가 여자 향수를 쓰느냐, 여자가 남자 향수를 쓰느냐 다 필요 없습니다. 자기 몸에 맞는 향수를 뿌리면 됩니다. 이 넘버 5 오드 뚜알렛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비누향 비슷하다고 보면 돼. 파우더리 향은 퍼퓸보다는 굉장히 적습니다. 그래도 샤넬이라는 그 명성에 맞게 뚜알렛이라도 지속력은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제대로 그럼 제가 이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이게 보이나? 이렇게 드려요, 고객님들한테. 그러면 고객님들이 이렇게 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렇게 맡으는, 그냥 대놓고 맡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맡으십시오. 이것도 하나의 꿀팁입니다. 가까이 대지 마시고 이렇게 맡으면서 서서히 오는 그 향을 맡으세요. 그게 잔향입니다. 향 설명을 하자면 방금 씻고 나온 그런 비누향이 많이 나고, 그 샴푸 하시고 나서 이제 린스까지 다 마치고 나온 머리 이제 말릴 때 막 코에 스치는 향 있잖아요. 약간 뭐 깔끔한 이미지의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? 파우더 향도 그렇게 많이 나는 느낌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비누향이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바로 씻고 나온 향. 그리고 또 한 번의 팁을 알려드리자면은, 방금 제가 이거 씻고 나온 향, 방금 깔끔하고 뭐 소녀소녀한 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뭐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향수를 진짜 많이, 제가 어떻게 뿌리는지 보여드릴게요.
저는 이렇게 뿌려요. 그래야 온몸에 향수가 내려앉습니다. 제가 이렇게 뿌린 다음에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. 지나가면은 몸에 전체적으로 내려앉겠죠? 만약에 여성분들, 머리가 긴 분들은 이 머리 끝 있죠? 머리 끝에다가 이렇게 두 번 정도 한 번 한 번 뿌리시면은 진짜 하루 종일 향이 나요. 그럼 얼마나 그 깨끗한 깔끔한 향이 나면 지나갈 때마다도 이제 향이 이제 스치면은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겠죠? 거부감이 없고 누구나 누구나 뿌릴 수 있는 그런 묵직하면서도 가벼워요. 이 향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향 자체는 굉장히 묵직합니다. 이 딱 어딘가에 뭔가 모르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묵직한데 딱 향을 맡으면 굉장히 가벼워요. 이 가볍다라는 느낌은 딱 독하지 않고 몸 자체 내에서 깔끔한 느낌의 산뜻한 그런 향을 낼 수 있는 그런 가벼움이에요. 저도 자주 뿌려요. 저도 자주 뿌리고 여행 갈 때 얘는 뭐 집에 놔두고 요거 하나 그때그때 뭐 중요한 자리에 있을 때 싹싹 뿌리고 집어넣으면 편하지 않게 패키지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좀 이 립스틱보다 조금 크지만 휴대하기 굉장히 편합니다. 휴대하기 굉장히 편한 향수예요. 다음번에도 제가 제 자신 있는 분야를 살려서 다른 리뷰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어떤 제품 찾으세요? 아, 남자들이 뻑가는 그런 향수요? 어떤 향이 나세요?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향 나죠? 남자들이 깨끗하고 좋은 향, 그러니까 뭐 깔끔한 향 나는 향 여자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맡아보세요. 그죠? 깔끔한 향 나시죠? 외출하기 한 30분 전에 우선 뿌려놓고 그때 나가면은 굉장히 좋은 향을 이제 이미지도 심어줄 수 있고 좋은 향을 나게끔 할 수 있을 거예요. 왜 30분 정도 있다 뿌리라고 하냐면 처음에는 모든 향수가 다 알코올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뿌리고 나면 굉장히 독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향수의 본연의 향은 30분 이후부터 이제 본연의 향을 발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약속이나 무슨 모임 장소나 이런 거 있을 때 30분 전에 뿌리고 나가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. 자, 사세요. 자, 사세요. <laughs> 12만 6천 원인데 하나 드릴까요? 사실 거죠? 아, 오늘 특별히 다른 사람들은 하나만 줍니다. 세 개 세트 떨이 12만 6천 원, 12만 6천 원, 12만 6천 원에 판매했습니다.